호호, 뭐지, 일본 분인가? 엠? 일본 서브인가요? 일본 서비라고? 뭐라고, 뭐라고 쳐야 돼? 곤방와. 아니, 왜 일본어가 나오나 했더니 일본 서비였구나. 팀보도 거의 안 한다고? 잠깐만, 나 왜 일본 서비였지?
ライナルトか。ソンブラどこだよ。ソンブラはどこ？
아, 솜브라. 솜브라 뒤에 백, 백.
あー、全部死んじゃったのか。
아시아 서버 간혹 외국인들 잡힐 때가 있어요.
いや、 こ じゃいな、ライナルト。
아, 그래요? 나, 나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. 아, 얘네 잘해.
はは。ディバ、あーご。
잠깐, 저 한국인이니?
ヤシミギ。
디바 뒤에 이 층에 사는데 일본어로 좀
ナイス ディバ。後ろにディバ、後ろにディバ。
일본어 하나도 모르겠는데?
よし。
<laughs> 잠깐만. 나, 나까, 나까가 아닌가? 나, 나까니. 자, 일본어 공부를 해보자. 급성 일본어 과외.
あ、後部痛い、後部痛い。
아프다는 거겠죠? 이 따위는 알겠어.
あ、正面で行こう。
뭐, 뭐, 뭐?
にかいで行くの？
입고 가다. 이쇼니 같이. 하다 하다 내가 <laughs> 픽 때문에 멘탈이 흔들려 본 적은 있어도 <laughs> 언어 때문에 멘탈이 흔들려 본 적은 처음이네.
にかい、にかいにゲンジ。後ろに、後ろにゲンジ。
우시로?
あ、 逃げちゃった。
우시로가 위에요? 아니, 라인 너무 혼자 다녀.
ナイス。ナイス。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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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アナいち、アナいち。
아, 진짜 이거 너무 까비.
<laughs> うん、韓国人かも。
강강쿠지. <laughs> 갑자기 여기 튀어나와서. 곤방아. <laughs> Hello.
Hello.
일본어 잘 못하는데.
なんか、今、今、今、全部、ボイスチャンネル聞いたよ。
어, 하지메, 하지메 마시테. <laughs>
<laughs>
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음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Oh,
多分、あそこのデュオも韓国人。
저쪽 듀오도 한국 사람이라는 것 같은데?
no, I'm Japanese. I'm Japanese.
나 알아듣긴 잘 알아듣죠?
エニャタとか、ルシオとか一緒か。
저 궁 쓰고 루시우로 바꿀게요.
あー、でで。あー、負けたのか。
아이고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일본 서 재밌다. 아, 어쩐지 너무 안 잡힌다 싶었더니 일본 서버로 들어와서 잡혔구나. 자, 야, 일본어, 일본어, 일본어 공부하자. 자, 위에, 우에, 아래, 시타. 팀보 다섯 명이나 있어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나 왜 일본 분.
Hi, hi.
아, はいはい. こんばんは.
Hi, hi.
はいはい. <laughs> 어딨어, 파라. 아, 진짜 완전 딸피. 저 뭐, <laughs> 와레, 니. 아, 잠깐만, 또 일본 분들인 것 같은데.
스 어쩌고 즈 처치. 죽여 저거 저거. 어, nice. 궁극기는 또 뭐라 그러지? 일본어로? 아, 이거 하면 할수록 필요한 일본어가 엄청 많네. 後ろに. 아, 오케이 오케이. 좀 일본 사람 같았을까? 後ろに. <laughs> 아, すみません. 한병 no no ですね. 아, 아, 내 궁! 내 궁! 내 궁! My ult! 궁, 극기, 키와? 키와, 키와마리. 뭐라고 읽, 캬, 큐, 쿄, 쿠. 공부를 한 보람이 없었다고 한다. 쿄 이런 거면 편할 텐데. Nice! Nice. 오케이, 오케이. Nice, nice. 좋아. 일본 서버로 질, 진출인가요? 아이고! 위도우 ありますよ.
석양이 진다.
Nice. 아이고. 아, 지지. 오늘은 여기까지. 너무 아깝다. 그래, 나름 일본 사람들이랑 재밌었어요.